케네스 해긴, 마음을 불안해하고 평강이 없다면 믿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보는 것이나 느낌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행하라. 여러분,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원한다면 말씀을 다른 어떤 것보다 더 높여야만 합니다. 말씀이 다른 어떤 지식보다 높아야만 합니다. 그 지식이 우리의 것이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지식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의 영속으로 고요함과 평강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3절은 말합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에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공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필요한 모든 것이 공급될 것을 우리 영으로 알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걱정한다면, 우리가 불안해한다면 우리는 믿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우리 마음이 용기를 얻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확신과 신념은 더 깊어집니다. 우리 영속의 확신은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지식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 확신은 인간의 이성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육신적인 증거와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몸과 이성과는 무관하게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잠언 3장 5절. 나는 모든 사람들이 이 구절을 올바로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말씀과 반대로 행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해하는 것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자신의 마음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도 동일하게 대합니다. 그들은 야고보서 1장 19절이 말하는 것을 실천하지 않고 반대로 행합니다. 야고보는 말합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그 말씀을 실천하지만 반대로 행합니다. 우리는 말하고 성더디하라. 그런데 우리들 대부분은 말하는 일은 속히 하고 듣는 것은 더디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야고보가 말하는 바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잠언 말씀을 봅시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잠언 3장 5절에서 7절 성경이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하게 행동하고 거부하게 하는 자연인의 지식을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케네스.